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시간 이 묵상에 참여합니다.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주님의 종들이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십칠 장은 바벨론의 멸망, 그 멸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되었다라고 외치시면서 우리에게 바벨론의 멸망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부어지는 일곱 번째 대접, 그러니까 마지막 대접이 부어지는 것이에요. 그 대접으로 인하여 바벨론이 망합니다. 바벨론이 무엇입니까? 물론 구약의 배경도 있습니다. 역사적인 배경도 있지요. 그런데 그것을 상징하는 모습을 볼 때는 무엇이냐면은 이 세상에 대한 사랑입니다. 이 세상의 권력, 이 세상의 쾌락, 이 세상의 부유, 그 모든 것에 대한 사랑입니다. 거기에 얽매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여기 십칠 장도 그렇고 십팔 장에서 이 도시에 하나님의 순교자들, 예수님을 위하여 피 흘린 자들의 피가 담겨 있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인하여 하늘나라를 사랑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죽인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부터 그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죽였을 때 왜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바쳤습니까? 자기의 권력을 지키기 위하여, 자기의 부유함을 지키, 지키기 위하여. 빌라도는 예수님이 예수님의 결백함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순간적인 이 세상의 권세를 쥐기를 계속 쥐고 싶어서, 사람들의 눈이, 그 시대의 로마 황제의 눈이 무서워서, 네? 이 세상에 대한 사랑, 즉 두려움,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네. 분명히 여기에서 그런 바벨론의 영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참 신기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든 예수님의 원수들이 예수님과 대적을 합니다. 어린 양과 대적하는데 어린 양의 원수들이 누구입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모습들이 바벨론이 있기도 하고요, 짐승도 있기도 하고요, 선지자도 있고 그리고 용도 있죠. 근데 여기에서 짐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Alright. 십사 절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승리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 그러니까 한 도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온 나라들의 이 세상을 사랑하는 그 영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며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Alright. 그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그러면은 짐승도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모습입니까? 아닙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마귀의 세력들이 서로 싸우고 서로 멸망시킨 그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멸망시킵니까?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서로 싸워가지고 결국은 서로 죽이게끔 하십니다. 구약에서 나오는 장면들도 그런 면들이 몇 번씩 있지요. 네, 분명히 그렇습니다. 십칠 절, 십 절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능력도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얘기해주고 있죠. 하나님의 왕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수에 대한 그 왕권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지요. 누가 뭐라고 해도, 아무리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원수들은 다 하나님 손 밑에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고, 서로 싸우며 서로 몰살시키는 그 모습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Alright. 나는 이것을 보면서 십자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궁금, 궁금해 보지 않았습니까? 궁금해지지 않았습니까? 그 장면 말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칭찬했잖아요. 그 칭찬을 받자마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절대로 주님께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고 얘기했, 얘기했잖아요. 그랬을 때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의 세력의 음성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그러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베드로는 이 세상, 이 세상에 속한 메시아를 그때에서, 그때에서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하면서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다스릴 그 이 순간적인 세상, 보이는 세상을 보전해 주실 그런 메시아로 보고 있었던 것인데 그게 잘못됐다는 것이에요. 그 마음을 보고, 그 마음을 보고 그 마음이 십자가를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방해하려고 하는 것이었죠.
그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마귀의 세력이 십자가가 이루어지기를 원했습니까? 원하지 않았습니까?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누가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마귀의 세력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죽였습니다. 분명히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통틀어서 보면은 이게 엇갈리는 뜻이 여기에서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원수들은 진짜 어쩔 줄 모르는 것이에요. 서로 싸우고 제대로 맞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루어지는데 왜 그러면은 사탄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요? 그 세력들이 악한 사람들을 사용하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못 박은 것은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차피 십자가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 없게 됐으니 예수님에게 가장 아프고 힘들고 수치스러운 방법으로 죽이자 가지고 십자가가 이루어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하여튼 어떻게 됐던 이렇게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뒤죽박죽이라는 것이에요. 한 뜻을 모아가지고 이룰 수가 없어요. 결국은 서로 몰살시키며 예수님의 완전한 완벽한 승리를 이룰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마귀의 세력들이 이 세상에서 난리를 친다고 해도, 아무리 우리를 그리고 주님을 대적한다고 해도 그들은 승리하지 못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맙시다. 성경 말씀에서는 이 세상을 사용하되, 이 세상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좋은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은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 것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한다는 것, 주장한다는 것, 다스린다는 것, 그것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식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 아닙니까? 금식의 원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안 먹는 것도 그렇지만 음, 음식을 안 먹는 것 포함하여 이 세상 것보다 우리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 이 세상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한다는 것, 그것이 참 금식의 의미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사랑으로 소화시킬 수 없으면 이 세상에 절대로 미련을 두지 맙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이번에 우리가 선물을 많이 받기도 하고 이 세상 것을 즐기는 이 시기에 아주 딱 맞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 대한 사랑, 이 세상의 그 모든 능력 다 지나가는 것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주님의 승리는 부분적인 승리가 아니라 완전한 승리. 마귀의 세력들은 서로 싸우고 서로 없앨 수밖에 없는, 오히려 원수의 검을 사용하여 원수를 이기시는 완전한 승리자이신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모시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이런 승리자가 됐는데 이 세상에 아무것도 부러워하지 않는 용감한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런 용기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에 품어주시, 심어주시고 그 사랑으로, 그 용기로 살아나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끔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나의 삶 모든 것을 들리라. 나의 모든 것을, 내 자신을 던지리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런 헌신을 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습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폭풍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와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